안녕하세요. 페이지 종합건설과 신라건설입니다. 이번에는 건축허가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건축허가 업무 순서는 공장을 제외한 근린생활시설과 주택을 건축할 때 거치게 되는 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장을 건축할 경우에는 토지개발행위허가 후 건축허가를 신청할 수 있다는 것이 조금 다릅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분 또는 건축을 목적으로 토지를 구입한 상태에서 건축허가 관련 인허가 업무 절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장 조사부터 건축물 준공 완료까지 팔 단계로 나눠서 순서대로 설명하겠습니다. 업무 절차를 여덟 단계로 나눠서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토목설계 현장조사, 건축설계 현장조사, 건축허가 실시도면 작성, 건축허가 신청서 접수, 착공신고, 건축공사 시공 및 감리, 토목준공, 건축 준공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각 과정별로 업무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토목 설계를 위한 현장조사를 진행하는 이유는 지목이 농지 또는 임야일 때 건축 허가와 동시에 토지 개발행위 허가를 복합 민원으로 동시에 진행해야 하므로 토지의 토목 관련 현장조사를 제일 첫 번째로 진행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건축 계획을 목적으로 현장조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때 일 차 계획 설계 도면을 작성하여 건축주와 협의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세 번째 순서는 건축 허가 실시 도면을 작성하는 과정으로 건물의 구조 계산 및 실시 설계 도면을 건축주와 협의하여 최종적으로 완성된 설계 도면을 작성합니다. 네 번째 순서는 건축 허가와 토지 개발행위 허가 신청서를 복합 민원으로 동시에 접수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모든 인허가 승인서를 받은 후 공사 착공에 대한 착공 신고를 합니다. 여섯 번째로는 토목공사와 건축공사를 시공하고 이 과정에서 건축공사에 대한 감리 활동을 실시합니다. 일곱 번째로는 모든 토목공사를 완료하고 건축공사의 공정이 삼분의 이 이상 이루어졌을 때 토목준공검사를 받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건축공사가 완료되었을 때 준공검사, 즉 건축물 사용 승인 신청 과정을 거쳐서 건축물 관리대장이 생성되면 건축에 대한 모든 업무가 완료됩니다.
앞에서 설명한 건축허가부터 건축 준공까지의 과정에서 소요되는 모든 비용을 알아보겠습니다. 토지 구입 비용을 제외한 건축물 건축에 소요되는 모든 비용의 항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토목 측량 설계 용역비, 토지 개발행위 관련 각종 제세 공과금, 토목공사비, 건축 설계 용역비, 건축공사비, 건축감리비, 일정 규모 이상의 건축물에는 소방감리비가 소요되고 건축허가 관련 각종 제세 공과금, 지질조사비용, 전기 인입비용, 상수도 공사비, 건축물 취득세 등 비용이 들어갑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저에게 큰 오늘 알려드린 사항과 건축 및 토목 관련하여 궁금한 것이 있다면 지금 바로 상담 신청하세요.
온 힘이 됩니다.
친절히 안내하겠습니다.